할렐루야. 오늘도 수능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수능이 9일 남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정연이를 위해서 우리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고백할 찬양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가사를 깊이 묵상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은 영상 위에 띄워놨고요. 특별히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서 고3 생활을 보내는 건 우리 정연이의 세대가 마지막 세대이길 바랍니다. 특별히 고3 친구들은 올 한 해가 너무 혼란스러웠을 텐데 오늘도 불안하고 긴장되고 좀 답답한 마음들이 있다면 우리 정연이의 마음을 위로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한 우리 정연이의 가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연이의 부모님들도 이 시간 참 이 기간들이 참 어려우실 텐데 마음이 부모님들의 마음도 밤잠 못 자고 또 마음을 졸이실 텐데 그 마음의 위로와 힘을 달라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시험 당일날 정말 좋은 날씨 허락해 주셔서 평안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시험 당일날 시험 장소로 오가는 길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시험을 보느라고 시험 고사장에서 감염되지 않도록 정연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정연이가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문제를 잘 풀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시간 안배 잘해서 시간 부족으로 아쉽게 못 푸는 문제 없도록 시간 안배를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이런 건 또 기도해야죠. <laughs> 혹시라도 우리 정연이가 헷갈리거나 모르는 문제 나타나더라도 정말 어떤 추론의 능력, 유추하는 능력, 잘 찍는 <laughs> 능력을 그런 오늘 허락해 주셔서 모르는 문제도 은혜로 풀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정연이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수능이 9일 남았습니다. 한 자리 숫자로 성큼 다가왔는데요. 우리 정연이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분 좋은 긴장감과 또 기대감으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시험 당일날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시험장으로 오고 가는 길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특별히 시험장에서 좋은 자리를 배정받아서 전후 좌우로 이상한 아이들이랑 <laughs> 배치되지 않도록 신경 쓰이는 일 없도록 모든 환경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시험에만 집중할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연이의 머리를 맑게 하여 주시고, 소화도 잘 되고 속이 편안하고, 그래서 모든 시험마다 차분히 또 정확히 문제를 풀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시간 안배를 잘해서 시간 부족으로 아는데도 못 푸는 문제가 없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1교시가 끝나고 또 2교시 시험이 시작되고 그럴 때마다 지나간 시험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간 것은 하나님께 다 맡기고 임해야 할 시험에 모든 정신을 집중할 수 있도록 집중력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 졸였던 우리 정연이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도 푹잠 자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내일 수능 기도회에서 만나기로 해요. 친구들 안녕.